안녕하십니까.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의 전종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중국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와 같은 경우에는 중국은 여러 가지 구조적인 위험에 의해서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든지요, 미중 분쟁, 또 홍콩 사태, 뭐 이런 것들이 될 텐데요. 거의 뭐 레스큐, 구조를 위한 한 해였다고 한다면 내년도의 주식시장의 키워드는 경기와 미중 패권 전쟁, 그리고 개혁이라고 하는 세 가지가 주식시장을 어, 흐름을 주도할 것이라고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 회복은 물론 긍정적인 거고요. 미중 패권 전쟁은 불확실성, 개혁은 상당한 어떻게 보면 포텐셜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은 세 가지 정도의 콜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증시 전망에 대해서는 상고하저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중 분쟁은 어, 사실 올해보다는 조금 긍정적인 면이 있으나 중장기적인 패권 전쟁은 불가피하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섹터 전략이 중요하겠죠. 저희들은 경기 민감주에 대한 우선권과 그리고 핵심 성장주의 옥석 가리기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증시 흐름을 한번 볼까요? 내년도에는 상고하저의 패턴이 진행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봤을 때 내년도 상반기까지 경기의 모멘텀이 상당히 좋을 것이고요. 그리고 유동성도 상당한 외국인 자금 유입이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하반기는 경기 모멘텀이 조금 떨어진다는 것이 조금 우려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을 보시면 저희가 금융위기 이후에 중국의 경기 흐름을 보신다면요. 올해 일 분기 때 코로나 충격으로 인해서 확실하게 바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한 다음에 지금 삼 분기는 사 점 구, 사 분기는 거의 육 퍼센트대로 올라왔고요. 내년도 상반기는 두 자릿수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일 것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유동성 어떨까요? 외국인들은 지금도 계속 중국 시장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사 년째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러한 외국인들의 그 중국에 대한 채권과 주식을 사는 것은 추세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안화가 강세를 가지고 있고, 있고요. 그리고 또 경기 펀더멘탈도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어떻게 보면 외국인 자금들이 연간 백억에서 오백억 달러씩 계속된 유입이 진행될 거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흥미로운 건데요. 공모펀드로도 자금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공모펀드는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들 지금 공모펀드 시장이 와해가 되고 직접 투자를 하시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만 공모펀드가 삼조 위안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 돈은 한 오백조 정도 되겠죠. 워낙에 액티브한 운용들이 좋은 성과를 내니까 이렇게 펀드 매니저들과 기관들의 힘이 강해지는 것이고요. 우량주한테는 좋은 소식이 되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갈까요? 저희들은 상해 시장은 삼천팔백 포인트, 그리고 홍콩 H시장은 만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올해에 비해서 한 십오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의 upside potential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잘 아시는 것처럼 중국 시장과 홍콩 시장은 굉장히 디스카운트를 많이 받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기 회복하는 시점하고 그다음에 성장주들이 아이피오를 많이 하면서 지수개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내년도 상반기에 수-, 주가 상승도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내용인데요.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워낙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 무역 보복을 위해서 고관세도 많이 썼고요. 그리고 기업들에 대한 제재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적어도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에는 무역 분쟁에 있어서 글로벌 룰을 따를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라든지 아니면 기업 제재에 대해서는 완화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다만 중장기적인 패권 전쟁의 전선이 확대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민주당 정부가 Pivot Asia라고 해서 중국을 밀어내고 위구르, 홍콩 뭐 이런 쪽에 간섭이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일 분기 이후에 허니문 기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위구르 문제라든지 대만, 홍콩에 대한 사태가 확대될 가능성을 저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위안화의 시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은 투자에 있어서 위안화를 강력하게 보셔야 됩니다. 위안화는 달러화가 약세 구간에 들어가면서 당연히 상대 통화인 위안화도 강세로 가야 되는 것인데요. 여전히 달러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절하가 된다라고 한다면 중국의 위안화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더 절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이클로 가고 있는 것이죠. 저희들은 육 점 이, 육 점 영 그 이하도 갈 수 있는 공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 쌍순환 전략이라는 것도 한번 여-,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쌍순환 성장 전략을 중국의 미래 성장 전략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중국 내수 시장을 미국만큼 육조 달러인 시장을 십삼조 달러까지 십 년 내에 성장을 시키고 부족한 부분인 첨단 제조, 자본시장, 서비스 산업은 전면적 개방을 통해서 키워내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쌍순환 전략의 의미는 내수 대폭발과 시장 대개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 전략을 말씀드릴 텐데요. 내년도의 포트폴리오 전략은 당연히 경기 회복기에 있을 때 cyclical, 경기 민감 섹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가전, 자동차, 산업재, 증권업종의 수익률이 상당히 올라올 것이고요. 또 하나 성장주와 같은 경우에는요, 올해 워낙에 언택트 관련한 수혜주들이 많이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택 플러스 성장주에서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데요. 중국의 미래 성장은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쪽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내수 관련한 폭발적인 성장과 친환경 value chain에 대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시면 될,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들은 플랫폼 기업의 대표 기, 기업으로서 징동, 그리고 면세점 업체 중국 면세, 오량액 이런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십 년 내에 열두 배 정도 성장할 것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기 때문에 대표 업종인 이차 전지의 씨에이티엘, 비와이디와 또 니오와 같은 회사가 정말로 좋은 성장의 기회가 계속될 것이라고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중국 전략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중국 전략 보고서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